에피소드 십이 탄 예수와 함께 세상의 비극을 짊어져라. 조단 피터슨 교수가 내뱉었던 여러 가지 말들 중에 제가 평소에 자주 기억하려고 신경 쓰는 말 하나가 있어요. 그건 이미 주어진 상황보다 더한 지옥을 만들지는 말라는 겁니다. 이 세상에, 특히 인터넷 세상 속에 야한 콘텐츠가 몇 발자국 걸을 때마다 발에 채일 정도로 흔해 빠졌다는 사실은 어떤 사람들한테는 거의 불가항력으로 느껴질 만큼 너무 힘든 난관일 수 있어요. 아, 이 땅에 수백만의 악의 무리들이 야동을 지금 이 시간에도 찍어 올리고 있습니다. 근데 그건 지금 제 영상을 보고 있는 당신의 알바가 아니에요. 그 사람들이 야동을 찍어 올리고 있, 업로드하고 있다는 거는 그 사람들 편에서의 지옥으로 내딛는 한 발짝입니다. 당신은 그거에 대해서 한술 더 뜨지는 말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. 분명히 디도서에는 예수님의 피는 모든 불법으로부터 우리를 구한다고 쓰여 있습니다. 당신이 한 가지 죄악에라도 계속해서 의도적으로 넘어진다면 그건 방금 말씀드린 디도서 그 구절과 성경 말씀을 모독하고 침 뱉는 것과 차이점이 하나도 없습니다. 음, 하실 수 있어요. 누가 안 된답니까? 그 새끼가 누굽니까? 어, 이런 격려의 말씀을 드리면서 음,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. 지금 시간은 밤 두 시 사십 분이고, 음, 이 영상이 약간의 도움이 되셨길 저는 바라겠습니다. Peace.